사실 미네랄은 유방암과는 별 관련은 없습니다. 네. 어떤 미네랄이 어떤 특정 암에 영향을 줄 수도 있다라는 얘기들이 좀 있기는 있었는데요. 거의 대부분의 연구들에서 그거를 증명하는 데는 실패를 했고 증명하는 것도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특정 뭐 망간, 구리 이런 필수 미네랄들이 유방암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연구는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. 오히려 너무 과하면 안 좋을 수 있다라는 논문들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너무 많이 복용을 하게 되면 유방암 발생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라는 논문이 실제적으로 있고요.
그게 모델이 잘 된 논문인가요?
그렇지는 않습니다.
<laughs> 다행이네요.
<laughs> 네. 근데 또 유방암에 있어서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예후에 안 좋을 수 있다, 이런 논문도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굉장히 상반되는 논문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미네랄로 어떤 그런 유방암과의 관련성 때문에 이런 필수 미네랄들을 넣었다기보다는 좀 우리가 부족하면 안 되는데, 부족하면 문제가 되는데 섭취하기가 좀 일반적으로 쉽지 않은, 그래서 이런 영양제 제형으로 섭취를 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것들 위주로 저희가 이제 포함을 시켰습니다.
네.